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예물을 이 시간에 올립니다. 믿음으로 아버지 앞에 정성스럽게 드려오니 이 드려진 손길에 하나님 감찰하시고 기억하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심고 뿌리는 손길에 복을 내려주시되 더 풍성한 수확으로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십이 하나 구분하여 드린 손길을 축복하시되 물질의 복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시고 경제적인 사건이 항상 풍요롭고 여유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여러 가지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드립니다. 믿음대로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의 자를 위해서 빚도 없이 이름도 없이 충성하고 봉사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시고 믿음대로 행한 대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주보 교회 소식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일목장에 속한 우리 김병원 집사님이 그동안에 우리가 예배도 못 드리고 많이 힘들었잖아요. 그동안에 우리 집사님 많이 힘들었습니다. 근데 수술을 하고 한림대병원에서 어, 대장암 수술을 하고 퇴원을 하셨습니다. 지난주에 퇴원하셨는데 내가 전화를 했더니 벌써 예배 드리겠다는 거예요. 성가대 서야 되잖아요. 목사님 성가대 어떻게 하고요. 그래서 나오십사면 나오시고 나는 굉장히 이제 걷지 못할 줄 아는데 그래서 오늘 어, 김광희 집사님이 차로 이렇게 모셔왔습니다. 예. 오늘 건강한 모습으로 일단은 앞으로도 이제 그 항암 치료를 계속 해야 됩니다. 위해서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박수 한번 쳐드립시다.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어, <clears throat> 네, 오늘도 주일 오전 열한 시 예배만 본당에서 드리고요. 새벽 기도회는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주일 예배 동영상으로 예배 마친 후에 참석하신 분들에게, 참석하지 못하신 분들에게 동영상을 보내드렸는데 오늘부터는 이 동영상이 생중계로 나갑니다. 유튜브에. 지금 여기 있죠? 이게 지금 생중계로 좀 이렇게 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전에는 어, 동영상으로 해서 그다음에 그거를 다시 보내서 이렇게 봤는데 지금은 그대로 지금 이 예배 실황이 유튜브에 바로 생중계로 좀 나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유튜브 들어보면 이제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예배 실황이 그대로 뜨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매주 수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부서별 기도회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지난 수요일은 팀장님들 모여서 우리가 합심해서 기도했습니다. 이번 수요일 오후 일곱 시 반은 재직들이 나오셔서 기도합니다. 합심해서. 그래서 우리 코로나 위해서 기도하고 질병에서 기도하고 각자 또 개인 기도 제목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합니다. 교회에서도 담임 목사님이 인도를 합니다. 네, 건강 조심하시고 믿음으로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혹시 격리자나 확진 환자가 있을 때는 담임 목사님이 즉시 알려주시기 바라고요. 네, 건강관리를 위해서 예방수칙을 반드시 꼭 지켜야 됩니다. 네, 많이 확진자가 줄었다고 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거리를 유지하고 방역을 하고 이렇게 하니까 확진자가 줄었지, 또 이게 막 해이되면은 또 다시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럴 것 같아요. 정부, 정부에서도 그렇게 말하지만 우리가 생각해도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어, 들어오실 때는 입구에서 열 체크하시고 반드시 마스크 착용하시고 손 소독제를 사용하시고 악수는 하지 마시고 눈으로 인사하시고 가능하면 대화를 꼭 필요한 말만 하시고 자리에 앉을 때는 거리를 유지하시고 앉으시고 기침할 때는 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 시간에도 이 마스크를 벗으면 안 됩니다. 예배 시간에도 마스크를 꼭 착용하시고 어, 내 건강은 내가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나가실 때 오늘은 어, 중식이 없고 라면과 요구르트와 두유를 받아가셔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 나가시면서 우리 다 함께 자리에 일어나셔서 아버지 사랑합니다 찬양 드리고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사랑합니다. 아버지 경배합니다. 아버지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경배합니다. 예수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경배합니다. 성령님 채워주소서 당신의 사랑으로. 지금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감동 감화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주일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 하나님 자녀들 백성들 머리머리 그들의 가정, 자녀, 직장, 사업장, 건강 모든 행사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